정과장입니다. 최근에 교육부에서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1세 낮춘다 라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법무법인 대한중앙이 아동학대, 그리고 소년사건, 또 노동사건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건에서 보면은요, 연령과 관련된 법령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개정해야 돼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민법입니다. 자, 민법에서는요, 미성년자는 부모 동의 없이 법률행위를 단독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행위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자, 만약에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도 모든 것을 일일이 부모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으려면 민법상 성인의 연령 한 살 낮춰야겠죠. 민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근로와 관련된 겁니다. 자, 근로를 할 때요, 18세 미만의 자를 고용할 때는 부모의 동의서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뿐만 아니라 18세 미만의 자는요, 야간 근로나 휴일 근로 이런 것들을 시키지 못하게 제한하고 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면은 알바가 아니라 이제 정상적인 정식 직업을 찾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 제한 규정 때문에 취업을 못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근로기준법, 이것도 연령을 낮춰야 됩니다. 공무원 임용시험령, 그리고 군인사법 이런 데서 18세부터 공무원이 될 수 있도록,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입직을 하게 되려면 이 연령도 한 살씩 낮춰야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청소년을 보호하는 법령입니다. 자, 아동학대. 우리가 아동학대라 그러면 어린아이들 학대하는 것만 생각하지만 18세 미만의 자들은 모두 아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생들도 함부로 학대하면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다 컸어요. 대학생들끼리 싸웠습니다. 그런데 아직 얘가 아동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동학대 관련돼서도 연령을 한 살 낮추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청소년보호법이죠. 신입생 환영회에 갔습니다. 신입생 중에 거의 절반 이상, 상당수가 술을 못 먹습니다. 왜? 청소년이기 때문이죠. 그럼 청소년 연령도 한 살 낮춰야 되겠죠. 그리고 청소년보호법에 따라서 청소년이 연령이 낮춰지지 않는다면 이미 성인이 됐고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성인이 되고 나서도 복권도 못 사요. 19금 영화도 못 봅니다. 그리고 심야 시간에 게임도 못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청소년보호법 관련 법령의 연령을 낮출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청법에서도 청소년 보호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청법에 보면은요, 성인들끼리는 범죄가 되지 않는 것도 범죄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대학 졸업한 대학생들끼리의 성행위, 이것 때문에 형사처벌까지 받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청법 관련 법령도 개정을 해야 됩니다. 그 외에도 병역법이나 주민세법 이런 데서도 연령이 바뀔 필요가 있는 여러 가지 법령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렸는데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개정할 것이냐 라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는 겁니다.